지금부터 2025학년도 학생 봉사활동 사전교육을 실시하겠습니다. 먼저 목차를 살펴보겠습니다. 1. 봉사활동의 목적, 운영 방침. 2. 2025학년도 봉사활동 변경사항 안내. 3. 봉사활동 인정 기준. 4. 봉사활동 인정기관. 5. 봉사활동 절차 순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소년 봉사활동은 캠페인, 위문, 지도, 자선구호, 환경보전, 지역사회, 일손돕기로 나누어집니다. 목적, 실천 위주의 인성교육을 강화하고 이웃과 더불어 사랑하는 민주시민, 나눔과 배려의 정신을 함양할 수 있는 봉사활동을 활성화하고 다양한 경험과 삶의 보람을 체득합니다. 운영 방침은 봉사활동은 자원봉사자, 학생과 봉사기관의 상호 신뢰를 바탕으로 합니다. 무보수성, 자발성, 공익성, 비영리성, 비정파성, 비종파성을 가져야 합니다. 그 다음은 사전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2025학년도 봉사활동 변경사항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1학년 학생들에게 적용되는 내용입니다. 2025학년도 봉사활동 변경사항 안내입니다. 2022 교육과정부터는 창체활동이 자율자치, 동아리, 진로 세 가지 영역으로 나누어집니다. 자, 그렇다면 봉사활동은 과연 어디에 있는 걸까요? 네, 정규 교육과정 내에 창의적 체험활동 실수를 활용한 봉사활동은 세 가지 영역에 적합한 활동 내용을 입력해야 합니다. 창의적 체험활동 영역명은 학교 교육계획에 따라 창의적 체험활동의 각 영역에서 봉사활동을 실시한 경우에만 입력이 가능합니다. 자율자치활동 연계 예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아리 활동 연계, 진로활동 연계 예시를 함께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것 또한 봉사활동으로 연계해서 입력이 됩니다. 그렇다면 올해부터 바뀐 봉사활동 권장 실수를 보겠습니다. 학교 계획에 의한 봉사활동 시간은 우리 학교 1학년 6시간 202 교육과정이 적용되고 2, 3학년 또한 6시간 2015 교육과정으로 적용됩니다. 학교 계획에 따른 봉사활동은 행동 특성 및 종합의견의 기재가 가능합니다.
학생 봉사활동 시간 인정 기준입니다. 봉사활동 시간 인정은 1일 8시간 이내 인정 원칙입니다. 평일 수업 시간이 7교시인 경우는 1시간, 6교시인 경우는 2시간, 4교시인 경우는 4시간이 인정됩니다. 이동시간은 원칙적으로 불인정됩니다. 특별 재난지역에 한하여 2시간 이내 추가 인정이 가능합니다. 또한 학생 봉사활동 시간 인정 기준은 시간 단위로 입력이 가능하고 분 단위로 절사, 동일 기간에서 같은 활동을 지속한 경우 합산이 가능합니다. 헌혈은 4시간 인정이 되고 사전 사후 보호자의 동의서가 필요합니다. 1년에 3회까지 인정이 가능하고 일과 시간과는 무관합니다. 봉사활동 인정이 가능한 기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교육감, 교육장 및 학교장이 인정하는 기관, 봉사활동 인정 불가 기관입니다. 영리를 목적으로 활동하는 기관 혹은 단체, 종교적, 정치적 목적으로 활동하는 기관 혹은 단체, 공익 목적에 위배되는 기관이나 단체입니다. 또한 무보수성, 자발성, 공익성, 비영리성, 비정파성, 비종파성이어야 인정이 됩니다. 인정기간도 내용, 영역, 안정 등의 이유로 인정 불가될 수 있습니다. 또한 1365, VMS, 도볼에서도 인정 불가 활동이 존재합니다. 봉사활동 전에 사전 확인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인정 가능한, 인정 불가능한 봉사활동의 예입니다. 같은 임용 봉사라도 모집기관에 따라 인정이 가능한 곳과 불가능한 곳이 있습니다. 개인 계획에 따른 봉사활동의 절차입니다. 먼저 학생이 봉사활동 계획서를 제출하고 학교에서 계획을 승인한 다음 실행에 따라 확인서를 제출하고 다시 학교에서 봉사활동 확인서를 평가한 후 생활기록부에 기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1365 VMS 도볼에서 봉사활동 검색한 후 신청합니다. 개인 봉사활동도 신청할 수 있고 봉사활동 시행 전에 반드시 사이트 가입을 먼저 해야 입력이 됩니다.
1365 포털 VMS 도보를 이용하지 않는 경우는 사전 봉사활동 계획서를 제출하여 학교장이 승인 허가한 경우만 봉사활동 실적으로 인정됩니다. 1365 포털 그리고 VMS 도보를 이용하는 경우는 학생은 봉사활동 계획서 및 확인서를 학교에 제출할 필요가 없지만 실시 전 반드시 상담이 필요하고 봉사활동 인정기관과 활동 내용을 확인해야 합니다. 나이스 전송은 자동이 아니고 본인의 전송이 필요합니다. 비대면 봉사활동도 계획서와 확인서가 반드시 필요하고 교육청에서 주관하는 행사의 봉사활동은 공문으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봉사활동 관리 시스템은 1365 자원봉사센터, 복지부에서 운영하는 VMS, 여성가족부에서 운영하는 도볼이 있습니다. 봉사활동을 인정하는 기관에서 학생 봉사활동 취지에 벗어나게 되면 인정이 불가합니다. 교육감, 교육장 및 학교장이 인정하는 기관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봉사활동이 불인정되는 기관입니다. 학생 봉사활동 인정 불가 기관 단체는 영리를 목적으로 활동하는 기관 단체, 종교적, 정치적 목적이나 소속 회원의 이익을 목적으로 활동하는 단체 혹은 기관, 공익 목적에 위배되는 기관이나 단체입니다. 봉사활동 인정이 불가되는 항목입니다. 푸드마켓에 음식물을 기부하거나 문예작품, 공모전에 응모, 인구조사 참여, 학생의 징계, 학교폭력에 관한 조치사항 등에 대한 학교 내 봉사활동, 사회봉사, 보호처분, 출석정지 기간의 봉사활동, 결석생의 학교 교육과정에 의한 봉사활동, 봉사활동 확인서 발급을 통해 학생을 동원하는 각종 행사, 모바일 광고 열람 및 인터넷 신규 가입자 추천은 인정이 불가됩니다. 또한 봉사활동을 수익사업으로 운영하는 활동에 참여하거나 해외에서 실시한 봉사활동과 해외 봉사활동을 위한 국내 사전 사후 모임, 각종 행사의 단순 참여 활동, 진로체험 관련 활동, 각종 회의 및 토의 참석, 국제학업 성취도 평가, 국가안전대진단기관 안전신고 학생 봉사시간 미인정, 행정안전부 안전개선과의 안전개선과, 봉사활동과 직접 관련이 없는 교육활동이 있습니다. 이것으로 2025학년도 학생 봉사활동 사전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